안녕하세요. 나나야 고마워의 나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었는데요. 오늘 할 콘텐츠는 요리입니다. 제가 만들 요리는 꼭주먹밥인데 스팸을 만들어 볼 겁니다. 꼭주먹밥은 무엇이냐? 꽃처럼 생긴 주먹밥이어갖고 꼭 주먹밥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준비해보겠습니다. 첫 가면서 준비물이 나올 거예요. 먼저 어린이가 만든다면 어린이용 칼이 필요합니다. 그럼 준비 시작! 첫 번째 준비물은 단무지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주먹밥이라고 해서 여러가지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엄청 작게 썰어야 돼요. 그런데 너무 좋아하면 그냥 먹을 수 있어요. 단무지 사랑하는 분은 단무지는 신청 안 드립니다. 그 이유는 단무지 너무 좋아해갖고 그냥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기요. 근데 엄청 작게 썰어야 돼요.
이거 잠깐 멈추고 다 한 다음에 해.
멈추고 다 하면은 불릴게요. 아, 여러분, 제가 제 쉬운 방법을 말 안 했네요. 이렇게 한 개씩 잘랐잖아요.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될 수 있답니다.
오, 맞아.
저는 그냥 알려주고 다시 멈추고 이거 다음에 다시 올게요.
잘라서 그렇게 담아놓으라.
여러분, 이렇게 잘라서 담아놓으세요. 이게 첫 번째 재료는 단무지입니다. 두 번째 재료는 스팸인데 도마를 깨끗이 씻어야 돼갖고 좀 기다리는 중입니다. 근데 제가 말 좀 줄여야 해서 멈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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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이번엔 스팸입니다. 잠깐만요.
자를 건 꺼내놨어. 여기다 동글게 모양 위에다 얹을 거잖아 그걸.
네. 나 영상 찍고 있었다.
<laughs>
자, 이게 길게 잘라야 한대요. 왜 이렇게는 배우진 않아서 몰랐는데 이렇게도 해볼게요. 하나 더 필요합니다. 오늘 스팸인데 스팸이 없, 아, 스팸이야. 비엔나가 없어갖고 스팸을 했는데 스팸이 두 개네요. 하하.
그래서 스팸 주먹밥이 된 거잖아.
저기요.
스팸 그래서.
아, 그냥 제 오늘 같이 할 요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준비해드릴게요. 열심히 하세요.
자꾸 말 걸는 선생님. 네가 꼭 영상 찍는데 방해가 될까봐 말합니다. 멈추고 하겠습니다. 릴릴릴리. 짜잔! 지금 단무지보다 스팸이 더 많아졌는데 많아질 정도로 뭔가 꽃 같아요. 이건 해바라기, 이건 핑크색 장미. 이번에 계란을 볶을 거예요. 약간 좀 긴장감이 많습니다.
잘하고 있어. 왜 그랬어? 잘 보이고 있어. 응, 봤어. 봐봐. 이거 봐봐.
그런데 뭔가 한 명이 검정색이야.
검정색 아니야, 노란색이잖아. 계란 보이는 거잖아. 그치? 아, 어둡다고?
응.
괜찮아, 또.
냠냠냠.
아, 그런데 이거 보니까 계란찜이 생각나네요. 반찜도 이렇게 만드는 건가요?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사장님, 사장님, 직원분, 직원분 이렇게 만드는 게 맞겠죠?
맞아요.
선생님과 같이 있어갖고
가스불은 선생님하고 해야죠. 그거는.
네, 제가 어린이여도 됩니다.
가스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다 가스불 끌게요. 다 됐습니다. 자, 여기다 치우고.
위에 첫 세 번째는 이번에 세 번째는 계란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단무지 여기에 단무지만 하는데 스팸이 없어서 이걸로 대신하는데 더 많아졌습니다.
정지했어?
자, 이제 좀 이따가 또 보여주겠습니다.
이제 모형 집게도 보여줘.
자, 여러분, 이번엔 이거 갖고 눌러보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됐잖아.
우와!
빼줄게.
됐긴 하였으면 빼는 게 문제라고 한다.
아, 어려워. 자, 됐죠? 이걸로 빼면 돼요.
<laughs> 어? 어? 뭐야?
옆에.
선생님, 이거 6이 되는데요, 6이?
이렇게 동그랗잖아.
여러분, 근데 이거 다 하면은 6인데요? 6에다가 저 많은, 방금 봤던 그 많은 재료를 넣을 수 있을까? 하고 칼로 하면 되지?
맞지? 그렇지. 칼로 또 넣으면 되지. 아, 그러네. 모양부터 찍고 있어.
이번에 손을 빼보겠습니다.
아이. 뭐?
예, 손을 뺐다 그래도. 어?
끝. 제 예상대로 6이었습니다. 가 아니고 지 못한 4였습니다. 이거가 아니고 7이었습니다.
이건 이제 옆에다가 놓고 정지했어?
이번엔 이걸로 쓱싹쓱싹 더 많이 잘라야겠습니다. 쓱싹 3?
<laughs> 스톱해.
모르겠습니다.
그건 안 될 것 같아. <laughs> 선생님 해줘.
자, 네 번째는 두 번째랑 똑같은 스팸이지만 산지가 스팸이어서 네 번째로 상승하였습니다. 너무 배고프네. <laughs> 근데 더 많아졌습니다.
이제 배고프지?
왠지 아나요? 이거 자를 때 남은 게 있잖아. 그걸 이걸로 잘랐습니다. 잠깐만요. 드디어 이거지? 오늘 맛있는 밥이 완성되기 전 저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제가 2023년? 3년 때 2학년이었거든요. 지금 2주년이 됐는데 전 그거 1도 몰랐어요. 그래서 먼저 1주년 이걸로 할까 고민했었는데 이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건 그때 마무리 못해서 1주년을 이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2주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잘못 본 걸 수도 있어요. 그날 이해오수사. 근데 확실한 거 방학 후가 아니고 전도 아니고 방학 겨울방학 하는 걸 축하하다고 겨울방학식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1주년인지 2주년인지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다시 해도. 이제 어린이 비닐 장갑을 끼세요. 주먹밥을 오물오물 비빌 거예요. 그럼.
1등지는
응. 선생님 내 잘못 눌렀어?
응, 1등지는
정말? 밥을 여기 해야지. 밥을 참기름하고 통깨 넣었어요. 식혀주세요. 네, 네, 스팸 들어가고요. 계란 들어가고요.
여러분, 근데 계란하고 이 스팸하고 저 동물 스팸은 안 해도 됩니다. 왜 스팸이 아니고
장식.
햄인데요.
자, 버무리세요.
그런데 재료가 없는 거 있죠. 그래갖고 이걸로 대신합니다.
넣어줄게요. 손이 되니까. 손으로 해도 돼. 그렇지.
아!
뜨거워 아직?
못 치워야겠다.
이거. 이거. 섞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걸로 쓱 냠. 어? <laughs> 방금 뭐였나요?
맛있는데?
우리의 여섯 번째 친구 김!
김가루.
엄마들이 오이 요리하는 게 힘든 줄 알았지만 잘 먹는 거였는데.
이제 알겠지? <laughs>
아, 많이 묻힌 것 같은데요. 오이 선생님과 하는 이 순간이에요. 멘튼 선생님이 한입.
그거 너무 커. 선생님이 또 그렇게 크지 않아. <laughs> 나. 나나님, 선생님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럼 선생님도 같이 TV 유튜브에서 나와요.
네, 알겠어요. 장갑 가져갈게요.
이제 하윤이 사이즈 하고 계세요, 하윤이는?
저는 내 동생, 응? <laughs> 내 동생 3리 사이즈로만.
그거 동생 사이즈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건 지금까지는 제 사이즈인데요.
이거 누구 한 입에 다 못 먹었어요. 크지? 자, 이렇게 밥을 꼭꼭 눌러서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주세요.
네.
아니, 꼭꼭 눌러요.
No, no.
같이. 네, 꼭꼭. 그래야 뭉치죠?
응?
네.
에이.
이렇게 꾹꾹 뭉쳐야 돼요. 그래야 안 틀어져요. 그렇죠? 맞았어요. 꼭꼭 눌러서 동그랗게 해주세요. 조그만 거, 하윤이 거, 서윤이 거.
여러분, 스팸이 아닌 햄이라면 여보는 분명히 우리보다 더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더 보더라고. 네.
아, 햄이면요. 이거 반을 자르고 그 다음에 힘을 내고 하면은 끝입니다. 그 스팸은 좀 더요. 되겠지? 제가 그동안 연습한 게 완성입니다. 근데 이걸 이거 다 보여주고 싶어도 잘 못 보여줄 것 같아요. 다 그 까닭이 있거든요. 하하. 요이 선생님!
네.
도와주세요.
아, 그 위에다 그냥 이렇게 얹으세요. 여기다 놓으면 돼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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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돼? 다른 접시 줘요?
네. 먹어야 할 거? 여러분, 사실 다 못 보여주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몰라도 되긴 하죠. 하하. 근데 상상한 것보다 제일 힘든 게 요이네요.
뭐지? 어떡해. 어떡해!
응. 그거 봐, 이거 깍깍 해야 된다 했지?
여기요. 이거 선생님 거.
음.
안 내 거. 지금 선생님 거 한 개, 제 거 지금 한 개 만들었는데요. 다 만들었는데요. 5개. 먹방을 보려줘요.
이제 먹방을 보여주세요. 조용히.
좀. 네. 뭐야. 오늘 콘텐츠 망한 건가?
네.
네.
네, 먹방.
제가 독감 걸려갖고 집에만 있어요. 그럼 안녕.
맛이 어때요?
맛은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봐요. 안녕.